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이 땅이, 한국 땅이 많이 어지러워지는구나. 초지일관 나의 뜻을 묻고 따라오던 자들이 이 땅을 흠모하여 나를 저버린 자들이 많아진 것에 대한 나의 보복의 칼이 이 땅에 많이 드리워져 있다. 이 부분 제가 또 영적인 그런 모습을 전해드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 계속 이어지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2월 11일 토요일 날 하늘샘 저의 동영상에서 나의 뜻을 온전히 알 수 있는 것이 또 영분별이다. 이 부분에서 제가 댓글들을 다 보니까 몸이 편찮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갑상선 암 같다고, 이렇게 악성 암 같다고 이런 댓글도 달아주셨고, 그리고 또 당뇨 합병증으로 당뇨 망막증, 최종 실명, 단계 진단과 또 위쪽으로도 위염과 식도염과 이런 몸에 좋지 않은 그런 상태를 또 댓글로 달아주셨고, 또 수술을 몸이 너무 아파 두 번째 수술을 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댓글들을 보면서 중보기도를 할 때 사망권세의 영, 그리고 장애를 일으키는 그런 영을 물리치는 기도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사망권세의 영, 그리고 질병을 일으키는 그 장애의 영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런 부분도 저 영적으로 저에게 다 보여주셨고, 계속 대적기도 해야죠. 우리는 믿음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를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저도 계속 중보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당신이 암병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도 계속 우리는 끊임없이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요. 이 땅은 시험의 장소라고 말씀하셨고 영적 전쟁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늘 깨어서 우리는 영적으로 싸우는 그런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작은 틈만 보여도 그 악한 영들은 늘 우리들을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해드렸는데, 저희 집을 영적으로 보여주셨는데 저희 집의 불빛이 저희 집에는 있고 다른 집들은 불이 많이, 그러니까 다 꺼진 상태, 그런 상태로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이 뜻은 늘 깨어서 기도하거라, 너 깨어서 기도하거라.
다른 집들은 다 불이 꺼져 있습니다. 저희 집 바깥에서 그 검은 양복을 입은 두 남자가 조폭같이 생겼습니다. 등치도 좋고 팔짱을 딱 끼고 두 남자죠. 그러니까 사단이죠. 사단인데 남자 모습입니다. 두 남자가 조폭같이 생기고 덩치도 좋고 검은 양복을 입은 두 남자가 저를 주시하면서, 저를 주시하는 것이지요. 특히 저희 집을 주시하면서 팔짱을 끼고 쳐다보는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을 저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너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늘 그 사단이 노려보고 있다. 너 깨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이지요. 전쟁터라는 것은 늘 싸움이 일어나는 곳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적을 또 늘 주시하면서 우리 깨어있는 그리스도 군사들도 늘 우리의 적을 잘 분별하면서 그 적들을 바라보고 늘 깨어 있어야 되지, 전쟁터에서 잠을 자고 있다, 어디 다른 데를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그들이 쏘는 화살에 맞을 수도 있고 총알에 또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곳입니다, 이 땅이. 그래서 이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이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침례자 요한의 날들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가 침입을 당하고 있으니 침입하는 자들은 그 나라를 탈취한다. 다른 성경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고, 개역 한글 말씀에는 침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래서 이 땅이 영적 전쟁터가 되는 것입니다. 영역 다툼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둠도 자기들의 영역을 더 확장하기 위해서, 또 빛의 자녀들도 자기들의 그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가 더 커지기 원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계속 영적 전쟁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의 영역이냐 지옥의 영역이냐, 이 싸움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2월 12일 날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2월 8일 날 주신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고 연결시켜서 전해드리겠습니다. 2월 8일 날 주신 말씀은 이 땅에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많을 것이다. 삶이 예전과 같지 않다고 하소연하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다. 이 땅을 잡고 있는 흑암들이 자기들 뜻대로 가고 있다고 환호하고 있느니라. 이 땅의 주도권을 잡고자 한 자들이 자기들의 뜻대로 가고 있다고 말들을 한단다. 나는 흑암들을 통하여 나의 뜻을 더 드러나게 함인 것인 줄도 알아야 한다.
땅에 나의 뜻이 더 드러나야 너희들이 나의 뜻을 위해 달려갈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도 중요하지요. 2020년 6월 4일에 주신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많은 자녀들이 나의 뜻에 있지 않구나. 하나님 뜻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뜻은 교회들이 하나님 뜻 안에 거하고 있지 않다. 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뜻에 있기보다는 많은 자녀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나의 길을 가고 있노라. 나는 사람의 일을 위해서 있는 하나님이 아니다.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있는 그 목사님들, 주의 종들은 늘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것을 내려놓고 늘 하나님께 주님의 뜻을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2월 12일 날 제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주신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한국 땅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한국 땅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땅이 어렵고 힘들고 또 많은 자들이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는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럴지라도 하나님 뜻대로 한국 땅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2022년 11월 22일 올려드린 그 동영상을 연결시켜서 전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먼저 11월 22일 동영상을 먼저 올려드린 것입니다. 사악한 자들의 말을 듣고 간다면 그도 또한 그들의 말을 듣고 가는 자들 또한 그들 사악한 자들의 걸림돌에 걸리는 것이다. 제가 이 동영상 올려드렸죠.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기도할 때 저한테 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내다운 그런 강단이 약하다. 이것이 왔습니다. 이 강단이 무슨 뜻이냐면 무엇을 결단력 있게 결정짓거나 처리하는 힘, 이 힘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의 상태는 골이 깊은 곳을 지나는 참 어렵고 힘든 그 험난한 그 깊은 계곡, 그 험난한 산을 넘어가는, 악산을 넘어가는 그런 형국인데, 지도자가 결단력 있게 강단 있게 그렇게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 상태로 제가 기도할 때 제 마음에 그렇게 왔습니다. 힘이 좀 약하다. 힘이 미흡하다. 결단력 있게 우리가 그 험난하고 막 깊은 아주 험난한 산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있는 힘껏 힘을 다해서 온 정신을 쏟고 그렇게 그 산을, 험난한 산을 넘어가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힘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11월 22일 올려드린 동영상을 다시 올려드린 것입니다. 한국은 어떤 지도자가 잘 세워져서 또 지도자가 정말 패역한 그런 자들도 다 세워졌었죠, 그동안. 그런데 한국 교회는, 특히 한국 교회는, 한국은 그 중보기도하는 자들, 그런 자들, 그 기도의 힘으로 이제껏 왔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중보기도하는 자들을 많이 곳곳 세워놓으셨고 하나님 뜻이 있기 때문에 세워놓으신 것이지요. 그런 자들, 중보기도하는 그런 자들 때문에 또 기도의 힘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그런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도를 받으시고 또 역사해 주셨죠. 그런 힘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어떤 지도자가 잘 세워져서 정치를 잘해서 그렇게 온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정치를 잘하는 그런 부분도 그렇게 잘 하시는 그런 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죠, 한국에는. 그래서 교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잘 똑바로 가야지 그 나라가 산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님을 기도하면서 내가 왜 이 자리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인가, 그 초심을 잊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제가 그것이 왔습니다. 기도하면서. 그런데 너무 힘이 약하다. 결단력, 강단 있게 일을 처리하는 그런 부분에서 너무 힘이 약하다. 이런 부분이 왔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제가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우리 애국운동하는 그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애국운동 하신 분들이 다 정권 교체를 하신 것이지요.
댓글도 달아주셨네요. 하늘샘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 기도 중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몸이 엄청 안 좋으시다고 하시네요. 주님이 지켜주시겠지만요. 피곤치 않고 끝까지 사명 감당하시길 항상 기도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저는 항상 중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또 나라를 위해서 애쓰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항상 중보기도를 하고 있고, 주님께서 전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렸죠. 주님, 왜 저는 전광훈 목사님을 기도를 해드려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전광훈 목사도 나의 뜻에 있고 너도 나의 뜻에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 계획에 우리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데 그 안에 전광훈 목사님도 있고 또 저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 애국운동 하시니까 또 많은 물질이 들어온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죠. 저 나라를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저도 중보기도, 나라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많이 한 자이고, 뭐 모르는 그런 자들은 뭐 성경 말씀 전하는 그냥 우파 유튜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하늘샘이 그 전광훈 목사님 사랑제일교회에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저렇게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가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뭐 사람을 추종하는 자도 아니고 사람을 따라다니는 자도 아니고 나라를 사랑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주시면 저는 전해드리는, 저는 그냥 통로 역할을 해드리는 그런 자입니다. 주셨기 때문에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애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늘 중보기도를 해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전광훈 목사님 중보기도 합니다. 전광훈 목사님 목을 튼튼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광훈 목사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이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것을 막아낸 아들이다. 호랑이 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호랑이 굴에, 우리가 호랑이가 들어있는 굴에 들어갔다. 그러면 호랑이한테 잡히는 것이지요. 또 뭐 힘이 세고 뭐 어떤 총을 들고 들어갔다, 호랑이 굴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 총으로 호랑이를 쏠 수도 있겠지만, 호랑이가 늘 자리를 잡고 있는, 살고 있는 그 굴에 들어갔다. 한마디로 그 죽으러 들어가는 것이지요. 쉽게 이야기해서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것을 막아낸 아들이다. 한국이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것을 막아낸 아들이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왜 호랑이 굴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호랑이 굴에서 제가 두 가지가 왔다는 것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 고려 연방제 이 두 가지가 왔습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서 가장 최근에 주장한 통일이다. 6.15 남북 공동선언에 처음 등장하는 용어다. 1973년 김일성의 고려연방제가 좀 더 느슨한 수준으로 개정된 것이 낮은 단계 연방제라는 것입니다. 고려연방제는 북한의 공식적인 통일 방안으로 남과 북에 현존하는 서로 상이한 사상과 제도를 인정하면서 서로 연합하여 하나의 통일 연방 국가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한다. 연방이 무슨 뜻이냐? 자치권을 가지는 여러 국가가 공통의 정치 이념 아래 결합하여 구성하는 국가. 북한이 원하는 통일은 무엇일까요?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을 북한의 체제 속에 공산주의, 사회주의, 전체주의 그 체제 속에 완전히 집어넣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통일을 북한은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이 원하는 통일은 무력 통일이나 흡수 통일도 아니고 평화 통일을 이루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그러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땅이 무법천지가 되었구나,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무법천지가 무엇입니까? 법이나 제도가 확립되지 않고 질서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 뒤죽박죽이 되어 어지러운 세상을 무법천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엉망진창, 뒤죽박죽, 모든 것이 막 뒤섞인 그런 상태. 이 부분에서 제가 성경 말씀 마태복음 24장 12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이 성하다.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자들이 그리 많지 않구나. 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이 그리 많지 않구나. 불법이 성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그런 자들이 많지 않구나. 그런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 땅이 무법천지가 되었구나. 이 땅이 무법천지가 되었구나.
한국 땅은 예전의 한국 땅이 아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죠. 요번에 전광훈 목사님이 미국 상원 의원, 하원 의원, 또 한국의 날고기는 그런 뭐 말씀하시기를 뭐 바가지 뒤집어 쓴 자들, 그런 자들 다 만나고 오셨다. 뭐 이런 말씀하셨죠. 요번에 2023년 요번이죠. 2월 12일 주일 예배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죠. 또 이 말씀을 해주셨죠. 줄을 잘 서야 한다. 영적인 줄을 잘 서야 한다. 영적인 줄을 잘 서야 한다. 이 말씀은 하나님 뜻, 하나님 뜻 안에 우리가 하나님 뜻을 따라가는 그런 자들의 그 줄을 잘 서야 된다. 말하자면 예수님 편에 서서 늘 하나님 뜻을 바라보고 세상만 바라보고 가는 그런 자들, 그런 악한 자들, 영적인 그런 모습. 제가 앞으로 말씀드리겠지만 그들이 입고 있는 그런 옷, 뭐 그런 옷을 입고 있는 그런 자들 쫓아가면 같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지요. 그 싸움입니다. 이 땅은. 영적인 줄을 잘 서야 한다. 중요한 말씀이시죠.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위해 상고의 고통을 겪는 아낙네처럼 어려움과 힘듦을 무릅쓰고 또 위험도 무릅쓰고 달려가는 아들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상고의 고통, 상고, 아이를 낳을 때 느끼는 고통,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어떤 것을 만들어낼 때 겪는 고통, 상고, 고통, 상고의 고통을 겪는 아낙네처럼 아이를 낳을 때 느끼는 그 고통과 같은 어려움과 힘듦, 위험도 무릅쓰고 달려가는 아들이다. 지금도 전광훈 목사님의 반대편에 선 대적자들을 봅니다. 안타깝네요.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모르고 있어요. 대적자들 많이 있지요. 사랑제일교회의 전광훈 목사님한테 많은 물질이 또 지금 들어오고 있고 전부터 계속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죠. 그래서 이 부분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복음통일은 왜 중요하냐면 북한 그 공산주의 체제에 말하자면 자유가 없는 그 쇠사슬에 묶여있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깊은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뜻, 하나님 계획, 하나님이 정하신 길 다 무엇입니까? 복음을 위해서 사람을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구원이고 또 복음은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죠. 베드로전서 2장 2절을 보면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신령한 젖은 참 영의 양식은 내가 주는 것이니라. 내가 참 진리가 되기 때문이다. 신령한 젖을 주는 분은 예수님. 예수님은 참 영의 양식이 되시고 참 영의 양식은 예수님이 주는 것이고 예수님이 주시는 것이 참 진리가 되기 때문이다. 신령한 젖을 주기 위해서는 그 젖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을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나의 뜻을 위해 상고의 고통을 겪는 아낙네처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아이를 낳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볼까요? 임신을 해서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또 뭐 젖병도 있어야 되고 분유도 있어야 되고 기저귀도 있어야 되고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유아 용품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돈이 필요하지요. 돈이 있어야 기저귀도 살 수도 있고 분유도 또 젖병도 다 우리가 사서 아이를 키울 수 있다는 것이지요. 아이를 돈이 있어야 기저귀도 사고 젖병도 사고 모든 아이 용품을 사서 또 키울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그 신령한 젖을 먹이는 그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 그 사랑제일교회죠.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그 북한의 그 복음 통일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붙여주고 필요한 모든 물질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북한을 복음 통일시키기 위해서. 이 뜻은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으로 신령한 젖을 북한 그 쇠사슬에 묶여있는 그들의 영혼에게 신령한 젖을 먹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참 영의 양식을 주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할 수 있게 물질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할 때 제가 주님께 이 부분 여쭈을 때 엄마가 있고 갓난아기가 있는데 그 엄마가 갓난아기한테 젖을 먹이는 그 모습을 주님께서 보여주셨고 이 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물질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하나님 영의 양식, 참 영의 양식을 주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의 통로로 그 사람에게 그 일을 할 수 있게 물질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도 더 하나님 뜻을 여쭙고, 아, 우리는 복음 통일을 위해서 가야지, 그거는 다 잘 알고 있는데 더 하나님께 그때그때 그때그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실까, 하나님 지혜를 따라서 또 하나님 뜻을 받들고 잘 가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께 늘 가까이 가서 보좌 앞에 가까이 가서 그 하나님께 여쭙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나의 뜻을 위해, 나의 뜻, 하나님이 정하신 길, 계획, 그 계획, 북한 복음 통일, 복음 통일을 위해서 상고의 고통, 애 낳는 그 아픔 아시죠? 애를 낳아보신 분들은 엄청난 고통이 따르지요. 그런 상고의 고통을 겪는 아낙네처럼 어려움과 힘듦을 무릅쓰고 달려가는 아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니까 모든 필요한 것을 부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 뒤를 밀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밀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위해 달려가는 복된 아들 이오니 아버지께서 더 붙들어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전광훈 목사를 잡고자 기를 쓰지만 아주 기를 엄청 쓰고 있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도 나의 손이 그 아들을 강하게 붙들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중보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시는 큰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도 하나님 뜻과 계획 안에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것 또한 복음을 위해서 신령한 젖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먹이게 하기 위한 하나의 축복의 그 통로, 하나님 뜻 계획 안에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도 많이 해야 된다. 기독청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도들을 많이 하고 계시겠지요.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쌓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11월 22일 동영상 올려드린 부분에서 그 분수대가 막 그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렸죠. 그 동영상 사진에서 그렇게 기도의 힘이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한국 교회들이 요한계시록 2장 4절 에베소 교회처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요한계시록 3장 17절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부자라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들이 뭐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닌데 대형 교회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전에 저에게 말씀을 해주신 부분과 또 연결이 되는데 그 부분은 다른 시간에 전해드리고, 부자라는 것입니다. 부자가 됐다. 가난한 심령들이 돼야 되는데 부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심령들이 아니고 그냥 자기 만족감에 배를 두드리는 그런 교회들이 됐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복음의 빛이 임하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제가 추가로 또 전해드릴 말씀은 다음 시간에 또 더 깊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중보기도 많이 해드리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